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은 값도 없이 받아 생명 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오늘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 팔 장 십칠 절에서 구 장 구 절 말씀까지입니다. 팔 장 십칠 절에서 구 장 구 절 말씀까지 함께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그때 솔로몬이 에돔 땅에서 바닷가 에시온 게벨과 에롯에 이르렀더니 후람이 그의 신복들에게 부탁하여 배와 바닷길을 아는 종들을 보내매 그들이 솔로몬의 종들과 함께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사백오십 달란트를 얻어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건축한 궁과 그의 상의 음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신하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공복과 술 관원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황홀하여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백이십 달란트와 매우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께 드린 향품 같은 것이 전에도 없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그가 세우신 이 솔로몬 왕의 지혜가 어떠했고, 그리고 주위 외교에 있어서 그 지혜가 어떤 작용을 했는지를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는 단순하게 교회 안에 국한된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영역, 수학을 전공하면 수학의 그 최고 권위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분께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무역을 하고 유통을 하는 사람이라도 그 최고 권위자, 유통을 건설하신 분, 무역을 허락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 앞에 지혜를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지혜를 구한다는 이 교회의 전통은 지금 우리에게까지 다 있는데요. 신약 교회도 동일한 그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지혜의 근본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은 이 솔로몬의 무역과 관련이 있는데요. 우리가 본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그때에 그때에 솔로몬이 에돔 땅의 바닷가 에시온 게벨과 엘롯에 이르렀더니 후람이 그의 신복들에게 부탁하여 배와 바닷길을 아는 종들을 보내매 그들이 솔로몬의 종들과 함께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사백오십 달란트를 얻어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무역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항구들이 나오고, 이 솔로몬은 이 무역에 있어서 전도서 십일 장 전반부에 보면 그가 일곱이나 여덟에 나누어 배들을 띄웠다. 그 부분이 나옵니다. 해석에 따라 그 음식은 여러 가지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구제로 사용될 수 있지만 일곱, 여덟로 나누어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모든 삶의 방식을 택하는 것은 솔로몬의 지혜의 일부였습니다.
음식물을 물에 띄운다는 전도서의 그 표현은 음식물을 싣고 그것을 바다에 띄운 배에 실려서 먼 곳까지 가게 한다는 것이죠. 배에 일곱, 여덟로 나누어서 띄운다는 말은 일곱 척, 여덟 척을 동시에 다양한 곳으로 보낸다는 뜻인데, 그 중에 고대 사회에서는요, 한 척만 되돌아온다면, 한 척만 되돌아온다면 그것으로 큰 부를 누리게 됩니다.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금의 귀환, 금을 많이 싣고 되돌아왔다는 것은요, 여러 척 중에서 한 배가 돌아와서 부를 이루었다는 것인데, 이것은 솔로몬의 무역 정책을 상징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삶의 원리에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어떤 투자를 할 때, 그리고 우리의 정성을 쏟을 때 일곱, 여덟로 나누어서 하나님, 이 중에 하나만 돌아오게 해 주십시오 라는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야 된다. 그렇게 성경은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떤 일에 우리가 집중해서 그것이 잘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것이 지혜롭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도 우리가 판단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관계에 있어서도, 그리고 우리가 맡겨진 직장에서도, 또 여러 가지 사람의 여러 가지 계획하는 하나하나에서도 일곱, 여덟 나누어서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현대 투자 기법으로는 분산 투자라 그렇게 표현하는 것인데요. 솔로몬의 무역에서 그것은 핵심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그분께 기도를 여러 가지를 드릴 수 있는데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한 가지를 응답함으로 그 전체를 다 갚아주시고 우리의 기다림과 우리의 아픔, 그 모든 구석구석의 상황들을 잊혀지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은요, 솔로몬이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원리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보면 그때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그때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의 지혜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그 건축 사업과 그리고 대외 무역들을 이루어 가실 때라는 말인데, 솔로몬의 가장 큰 특징은요, 다윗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습니다라고 결심하고 그것을 솔로몬의 중요한 왕으로서의 직임으로 맡겼을 때 의무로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그 기도의 내용들을 살펴보면 그가 전심으로 기쁨으로 하나님께 나아간 것이죠.
이 지혜의 가장 큰 특징은요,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 내게 맡겨진 일들을 그냥 최선을 다하는 것을 넘어서서 그 뒤에 있는 하나님 앞에서 그 일을 바라보고 그것을 기뻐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것입니다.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인내가 요구됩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바로 지혜가 이루어지는 방법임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구 장으로 넘어와서 다시 본문은 이 솔로몬과 한 어, 여왕의 그 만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육 절에 보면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을 높이시는데요. 그것은 첫 번째 소문이 역할을 합니다. 소문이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어, 살다 보면 우리 마음속에 이 악한 본성이 있기 때문에 소문을 일그러지게 낼 때도 많아요. 그리고 뭘 하나 덧붙여서 누군가를 해하려고 할 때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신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그 소문들을 다루실 때 그 결국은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은혜가 채워지는 현장이 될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믿어야 된다는 것이죠. 물론 우리는 솔로몬의 실패를 잘 알고 있지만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여러 가지 잠언과 전도서를 기록하게 하셔서 우리 인생의 가장 밑바닥과 현실과 아픔과 그것을 극복하는 하나님의 지혜에 관해서 알게 해 주셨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사용한 사람입니다. 이 스바 여왕의 고백은요, 그것은 단순한 솔로몬의 고백을 넘어 하나님에 대한 고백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 본문은 어떤 학자들은 이방에 대한 하나님의 증거이다. 우리가 나아만 장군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허락하셔서 한 여종으로 말미암아 그에게 구원을 베푸신 것처럼, 이방의 빛이 되신 것처럼 솔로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방을 향해서 하나님의 지혜와 영광을 드러내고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가 교회 안에서만 살아가진 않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하나님 앞에 충분히 복종하고 그분을 묵상하고 말씀으로 은혜를 받지만 우리의 삶의 현장은 밖을 향해 있다는 것을 늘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그 사람들의 표정, 말 한마디 안에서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가 한밤에 잠들고 우리가 깨어나는 그 사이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각지도 않았던 작은 소문들과 은혜들을 우리를 통해서 뻗쳐나가게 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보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사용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사용하여 주십시오라고 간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팔 절을 한번 보면요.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 스바 여왕은요, 솔로몬에게 아부를 할 이유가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본문은요, 이 대등한 한 다른 나라의 여왕이 와서 그에게 그가 세워진 이유에 대해서 한 번 더 솔로몬을 각성시키는 것입니다. 솔로몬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너가 여기에 세워진 이유는 공의와 정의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기 위한 것이다. 그것을 한 번 더 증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본문으로 솔로몬이 그냥 잘 되었다, 그가 잘 나가는 왕이었다 해서 그치지 않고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그의 정체성, 왜 솔로몬이 그 자리에 있는지를 각성시켜주는 본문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말씀은 우리가 왜 여기에 서 있는지를 알려주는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우리는 단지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과 가족과 그리고 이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도록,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조금 더 다가가, 다가가도록 그렇게 우리를 세우셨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상하게요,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그분 앞에 서면 설수록 우리 자신은 초라해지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그 초라함과 그 연약함 가운데서 하나님은 우리가 왜 거기에 있는지 영원히 알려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의 알려주심, 그 알려주심에 귀 기울이는 그런 한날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저의 모든 삶의 현장에서 일곱, 여덟 나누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그 중에 한 가지를 되돌리실 때 그것이 다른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겁게 되는 일임을, 우리의 기도를 다양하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우리가 한 번도 하지 않았던 기도들을 우리 마음속에 주셔서 날마다 새로운 기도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여기에 있는 이유를 한 번 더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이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수험생들을 위해서 합심해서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께 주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행복하게 하여 주시고 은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정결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뜻깊은 결과 하게 해주시고 함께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다양한 기도 제목을 함께 하여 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함께 월가를 주님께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주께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왜 여기에 서 있는지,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식물을 배 위에 싣고 일곱이나 여덟 나누어서 그 무역선을 띄운 솔로몬처럼 우리 일상에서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다양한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의 섭리를 찾고 그것을 발견하는 노력을 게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중에 하나가 돌아올 때 다른 것들은 파도와 또 어떤 일들로 파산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의 은혜에 우리가 감격하고 그 이상의 복을 누리는 그 경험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다양한 금이나 어떤 그 화려한 왕궁보다는 그 가운데서 너는 누구이냐라는 그 질문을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정체성, 복음 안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존재를 알게 하여 주시는 그 스바 여왕의 고백처럼 복음이 늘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과 우리 자신을 더욱더 깊이 깨닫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이 예배 가운데, 말씀 가운데 자신의 인생을 거는 주의 모든 백성들과 그 가정과 그 사업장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